요즘 부동산 시장에서 가장 핫한 이슈죠. 1기 신도시의 선도지구가 도대체 어디가 될 것이냐. 여기에 굉장히 많은 관심들이 쏠려 있습니다. 그래서 사실 저한테도 선도지구가 어디가 될 것 같습니까? 이런 문의들을 굉장히 많이 하세요. 그래서 제가 오늘은 1기 신도시의 선도지구가 될 곳은 어디일지 오늘은 속 시원하게 한번 저의 모든 예측력을 발휘해서 한번 얘기를 해드리려고 했었는데, 사실 그 얘기를 하려고 하다 보니 사실은 좀 더 많은 문제점들이 보입니다. 그래서 사실은 지금부터 제가 얘기할 이 내용들을 알아야 여러분의 재산을 증식시킬 수 있는 가장 좋은 길이 될 겁니다. 그래서 지금부터 그 얘기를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지금 내용만 보자면은 너무 놀랍습니다. 왜냐하면 기본적으로 재건축이라는 게 짧아도 15년, 보통 30년 정도도 걸리기도 하거든요. 심지어는 재건축 말 나오자마자 되는 데까지는 우리가 주변에서 많이 보고 있지 않습니까? 은마아파트, 잠실오단지 이런 데들 말 나온 지만 벌써 거의 한 20년가량 다 되거든요. 그런데 아직도 철거도 안 했잖아요. 그러니까 이렇게 재건축이 오래 걸려요. 물론 반포 같은 데들은 말 나오자마자 빨리 된 데들도 있어요. 7, 8년 이렇게 만에 된 곳도 있기 때문에 사실 무조건 재건축은 오래 걸린다 이렇게 말할 수는 없어요. 그렇긴 하나 빨리 된 데가 많냐 오래 걸린 데가 많냐 이렇게 놓고 보자 그러면 오래 걸린 데가 월등하게 많습니다. 자, 그래서 그런 와중에 지금 정부에서 선도지구를 정해서 6년 만에 입주까지 완결시키겠다라고 하는 계획은 너무 놀라운 계획입니다. 이 자체가. 계획을 보자면은 26년까지, 그러니까 지금부터 2년밖에 안 남았어요. 26년까지 관리처분 인가를 다 마치고 철거와 이주를 바로 해가지고 30년에 입주까지 하겠다는 얘기예요. 그럼 지금부터 6년 있다가 새 아파트로 입주하는 놀라운 일을 만들겠다라는 계획입니다. 일단 이런 것에 큰 문제점 세 가지가 있습니다. 이거를 알아야 되는 게 더 중요해요. 선도지구가 어디가 될 건지를 아는 것보다 이 문제점 세 가지를 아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. 이 문제점 세 가지를 알고 나서 선도지구가 어디가 될 건지에도 계속 관심을 쏟을지 안 쏟을지는 한번 잘 여러분들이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. 첫 번째 문제는 뭐냐면, 역시 여러분들 예상한 대로입니다. 이렇게 빨리 진행될 가능성은 사실 매우 희박하다라는 겁니다. 왜 그러냐면 여러 또 문제들이 있어요. 가장 큰 문제는 뭐냐면 정부가 이렇게 빨리 진행을 하겠다는 건 결국 행정적인 절차를 간소화하겠다는 거거든요. 그러면 과연 재건축이라는 사업이 행정적인 절차만 간소화시키면 되는 일이었냐는 거예요. 전혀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.
행정적인 절차를 간소화시켜서 되는 일이었다라고 하면 왜 그러면 그 전에 것들은 다 그렇게 빨리 못하는 거예요? 가장 중요한 건 결국 뭐냐면 주민의 동의예요. 주민들이 어떻게 동의할 것이냐, 이게 가장 중요한 거예요. 이 주민들의 동의는 어디에 달려있냐? 결국 돈에 달려있다라는 거예요. 그런 가이드라인들이 다 나와 있냐? 그렇지 않다라는 겁니다. 일단 용적률을 얼마 줄지도 정확히 잘 모르고 뭔가 혜택을 준다고만 했을 뿐이에요. 용적률을 얼마 줄지 모르고 또 결정적인 문제가 있죠. 공공기여 부분이 반드시 있어야 되거든요. 근데 공공기여 부분을 어떻게 할 것인가? 그냥 막연하게 많이 공공기여를 하지 않도록 해주겠다라는 말뿐이지 도대체 얼마나 해줄지 이런 구체적인 가이드라인이 전혀 없다라는 겁니다. 그리고 선도지구를 일단 할 거니까 너희들이 일단 동의하는 그것부터 먼저 보여줘봐, 이렇게 지금 얘기한 상황이거든요. 그러니 아니 그 가이드라인도 없는 상황에서 아니 우리가 재건축 빨리 되면 당연히 좋은 거잖아요. 그러니 당연히 동의를 찍을 수밖에 없는 거죠. 그런데 가이드라인이 나와 보니까 빨리 해주긴 해줄 건데 너네들 분담금 뭐 수억 내, 이렇게 얘기가 되면은 어라? 그거 안 하는 게 낫지. 얼마든지 이런 상황으로 변할 수 있는 여지가 있는 상황이다라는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실제로 정부가 얘기하는 것처럼 6년 만에 될 가능성은 매우 희박하다라고 할 수가 있고, 또 실제로 이런 동의가 잘 된다고 해도 그렇습니다. 아니 어떻게 이주와 철거를 1년 만에 합니까? 이건 뭐 어찌 보면 재건축을 한 번도 사업을 안 해본 사람들이 만들어낸 계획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요. 그래서 지금 성남시장도 그런 얘기를 했지 않습니까? 그린벨트 풀어서 이주단지 만들 수 있게 해달라, 이런 얘기가 벌써 나오는 거잖아요. 그 인구들이 어디로 이주를 할 거며 주인이 아니고 세입자가 사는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. 뭐 돈만 주면 세입자가 네 알겠습니다 하고 바로 나가냐고요. 세입자의 권리라는 게 있잖아요. 이런 것들을 다 감안하면 이주가 1년 안에 된다. 이건 뭐 말이 안 되는 얘기입니다. 두 번째 문제는 투자적인 측면에서 봤을 때 투자 금액이 많이 들어가는 상황이 된다, 이런 얘기예요. 이거는 모든 재건축 단지의 기본이에요. 재건축 단지가 언뜻 생각하면 굉장히 큰 이득을 내는 거라고 생각을 하잖아요. 그러나 투자 금액 대비 수익률을 보잖아요. 그러면 사실 재건축, 그 수많은 재건축들 중에서 투자 금액 대비 수익률이 다른 거에 투자한 거와 비교했을 때 월등하게 난 재건축은 사실 10% 정도 수준밖에 안 됩니다. 이건 이제 여러분들이 좀 공부를 해보면 아는 건데, 뭐 일단 쉬운 공부는 아니긴 합니다. 이거를 알려주는 사람들은 잘 없거든요. 잘 모르거든요. 그냥 재건축이라는 게 얼마 올랐다라는 것만 알지, 투자 금액 대비 또 같은 돈이 들어가는 다른 단지와 비교했을 때의 수익률, 이런 거를 아는 거는 쉽지 않고 그런 자료도 별로 없어요. 그러나 실물을 보면 명백합니다.
사실 투자 금액 대비 수익률이 재건축이 썩 좋은 게 아니에요. 그런데 지금 어때요? 벌써 이미 선도지구라고 보여지는 단지들은 벌써 억대 이상은 막 상승을 했다라고 막 나오지 않습니까? 그런데 그런 상황에서 지금 들어간다? 그럼 투자 금액이 더 많은 상황이잖아요. 그런데 그거에 비해서 만족할 만한 수익을 낼 수 있냐? 그러기는 쉽지 않을 거다, 이런 얘기입니다. 세 번째 문제는 권리산정일이 있을 수밖에 없고 권리산정일이 있고 나서는 매매를 할 수 없게 될 거라는 거예요. 이게 이제 가장 큰 문제입니다. 이거는 안 할 수는 없거든요. 왜냐하면 투기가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권리산정일을 둘 거고 권리산정 이후에는 거래가 안 됩니다. 물론 특별히 예외들을 둬서 내 집으로 몇 년 이상 갖고 있고 실제 거주 몇 년 하고 이런 경우라면은 매매할 수 있다, 이런 얘기들을 둘 거예요. 그러나 어쨌든 매매가 원활하게 되지는 않을 거란 말이죠. 매매도 할 수 없고 재건축도 진행이 안 되고 이런 상황에서 계속 오랜 세월을 지나갈 수 있다는 거예요. 근데 이게 내 집인 경우에 내가 살고 있는 경우는 그래도 괜찮지만 그렇지 않고 투자로 만약에 들어갔다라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. 그럼 어떨 것 같아요? 그러면 투자의 수익률 자체는 굉장히 낮아질 수 있고 굉장히 많은 인내를 요구하는 상황이 될 수 있다, 이런 얘기입니다. 이렇게 될 가능성이 높겠다라고 보여지는 게 또 왜 그러냐면, 여러분 지금 서울에 모아타운이니 신통기획이니 이런 거를 굉장히 많이 지정을 해놨잖아요. 그런데 이런 데들이 잘 되고 있다라는 소식 들어보셨어요? 이주되고 철거돼가지고 아파트가 지어졌다. 그렇게 될 게 너무 가시적으로 보여진다. 이렇게 보여지는 단지들이 있는 것 같습니까? 거의 없어요. 그런가 하면 권리산정일이 있는 바람에 거래는 할 수가 없게 되는 거예요. 이런 문제점들을 내포하고 있습니다. 자, 여러분 어떻습니까? 제가 이런 얘기를 하니까 선도지구, 아유, 다 틀렸구나, 괜히 관심 가졌네, 이런 생각이 또 드시죠? 그렇진 않습니다. 근데 또 이것도 오해하지 마세요. 제가 뭐 선도지구에 대해서 정말 이렇게 부정적인 면을 자꾸 얘기하면서 깎아내리려고 하는 게 절대 아닙니다. 여러분들이 너무 과도한 기대를 하고 이런 문제점들을 모르고 들어갈까 봐서 제가 얘기를 하는 거지, 선도지구가 절대 나쁘다는 건 아닙니다. 쉽게 정리해서 얘기를 하자면은 선도지구를 내 집을 갖고 들어가는 사람이라면 의미가 있을 수 있어요. 당연히 말 그대로 선도지구가 가장 가격을 선도하게 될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내 집을 갖고 있는 사람이라면은 한번 해볼 만해요. 그러나 투자로 들어가는 거는 좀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다라는 거예요. 투자로 들어간다라고 하는 거는 생각보다 수익률이 썩 좋지 않을 가능성이 높고, 그리고 또 굉장히 많은 인내를 요구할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예요. 그래서 투자는 좀 더 다른 측면을 볼 필요가 있다라는 거예요.
그러면 이제부터 투자는 도대체 다른 측면 뭘 봐야 되냐, 그 부분을 한번 얘기해 드리도록 할게요. 투자자라면 선도지구를 보려고 할 게 아니라 선도지구라고 얘기가 나오지 않는 곳들 중에서 비교적 입지가 좋은 것들 위주로 여러분들이 관심을 가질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. 이런 것들에 관심을 가지면 이득이 될 만한 아주 중요한 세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. 첫 번째는 투자 금액이 적게 들어간다는 거예요. 그렇잖아요. 지금 이미 선도지구가 막 치고 올라가잖아요. 그런 상황이 되다 보니 그렇지 않은 데들은 아직 안 오른단 말이에요. 그리고 여기는 얘기도 없는 거 보니까 가능성이 없단 말이에요. 가격이 정체돼 있어요. 일단 기본적으로 투자는 투자 금액이 적게 들어가는 게 매우 중요해요. 내 투자 금액 대비 수익률이 중요한 거니까요. 그런 면에서 장점이 있다라는 거고, 두 번째는 결국 선도지구의 호재는 반영이 된다라는 거예요. 자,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. 선도지구가 그래서 됐어요. 그리고 선도지구가 막 치고 올라가요. 그러는 상황인데 그 주변에 있는 것들은 야, 우린 선도지구가 안 됐으니까 영원히 틀렸어 하고 이렇게 격차가 벌어질까요? 그럴 가능성이 없습니다. 결국은 같이 끌고 올라가요. 이런 상황이 된다는 거예요. 물론 선도지구를 앞서지는 않겠죠. 그렇지만 어쨌든 끌고는 올라가 선도지구만 막 올라가고 얘는 정체돼 있다. 이러기는 어렵습니다. 왜냐? 같은 일기 신도시잖아요. 거의 조건들이 다 비슷합니다. 다만 순서만 그렇게 해주는 것 뿐이거든요. 그런데 선도지구만 가격이 올라가고 얘네는 가격이 영원히 멈춰 있다. 이럴 가능성이 없다라는 거예요. 결국 약간의 시차를 둘 뿐이지 선도지구 가면 그 주변에 있는 것들이 결국 따라간다는 얘기입니다. 그런데 세 번째 장점, 매매가 가능하다라는 거예요. 자, 여러분들 투자를 무슨 10년, 20년 바라보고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. 부동산에서 기본적으로 어느 정도의 기간은 둬야 되지만 그렇다고 10년, 20년 바라보는 거 의미가 없어요. 어느 정도는 예상되는 최소한 4년, 5년 이 정도는 바라보고 예상이 되는 정도를 보고 들어가야 되는 거거든요. 그런데 선도지구가 됐는데 10년 동안 내가 아무것도 할 수가 없다. 이렇게 되는 투자는 투자로서의 적합한 일이 아니라는 거예요. 그러나 주변은 가격도 따라 올라가고 내가 매매도 할 수 있다라고 하면 투자로서는 훨씬 유리한 점을 가지고 있다라는 뜻입니다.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이렇습니다. 선도지구가 나쁘다는 건 아니에요. 그리고 선도지구에 말 나오는 것들 여기에 관심을 갖는 거는 내 집 마련을 하려고 하는 사람 정도는 관심을 가져볼 만하다는 거예요. 그게 아니라 투자로 보는 사람이라면은 선도지구 주변에 있는 입지가 비교적 좋은 단지들에 관심을 가지시는 것이 훨씬 더 유리한 결과를 낳게 될 거라, 이런 얘기입니다. 여러분들이 이런 사실을 잘 이해하시고 지금 일기 신도시 선도지구의 얘기 나오는 것에 있어서 현명한 투자 전략을 세우시는 여러분들 되시기 바라겠습니다.